근데 또 제가 이럴 줄 알고 녹음을 해놨단 말이에요 하여튼 구라 안까고 보여드릴게요 상가서왜 어, 아, 지금은 왜? 내가 뭐 여기서 하면안 돼? 어쉬어 나도 거절할 걸리 있거든 여기 내네 집이야 그렇다고안된다라고 없어 너가 그럼 내집사 내 나가서 하라고 지금 상황안 보여? 나가서 하라고 나보다 는데왜 울고 질질 짜면서 말도 안 듣고 그럼 너는 뭐 신발 하나 떼 끊다고 그렇게 뭐한 울... 번은 맨날 오잖아. 어쩌라고 사람 울는 게 그렇게 잘시이야 잘못... 아? 너가. <laughs> 대충 180불을 2분으로 나눠보았고 리믹스하여 많이 파트려주세요